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부터 총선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내일 이틀간입니다. 이번 총선 사전투표 투표율은 지금 현재 이 지난 대선보다는 낮고 지난번 총선보다는 높은 그런 수준입니다. 자, 사전투표. 지금 부정선거 의혹 때문에 사전투표를 망설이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전투표는 하십시오. 지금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나 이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에 출마한 국민의힘 후보들도 오늘 다 사전투표를 한답니다. 자, 자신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사전투표를 하지는 않겠죠. 그렇다면 의심을 거두고 무조건 투표율을 높이는 게 중요할 것 같긴 합니다. 자, 지금 투표율은 아무튼 이번 총선 사전투표율은 가장 높을 것 같은데, 이번 선거 민주당 이재명 조국이 생각하는 것만큼 압승은 아닐 겁니다. 물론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이 유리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선거는 투표함을 개봉해봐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정말 기적의 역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비결은 투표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마지막 여론조사들이 오늘도 발표되고 있습니다. 사 일부터 한 여론조사는 발표할 수 없지만 삼 일까지 한 여론조사는 발표할 수 있습니다. 뭐 오늘도 할 수 있고 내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트렌드, 마지막 여론조사의 트렌드를 보면 국민의힘은 얼마나 의석수를 가져갈까요? 자, 방금 전 이 민주당의 싱크탱크 민주연구원의 부원장을 지냈던 최병천 신경제연구소장이 이번 총선 판세를 분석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최병천 소장에 따르면 지금 마지막 여론조사, 그동안의 여론조사에 나왔던 것보다 국민의힘은 최소 십 석, 최대 삼십 석까지 증가할 것이다. 이런 진단을 내놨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이번 총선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합니다. 이 얼마 전까지 본격적인 이 선거운동이 시작되기 직전의 여론조사들을 보면 국민의힘이 백 석도 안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개헌 저지선이 뚫리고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정말 야권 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대통령은 식물 대통령이 됩니다. 자, 그래서 많은 걱정을 했는데 그럴 가능성은 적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습니다. 최병천 소장은 왜 국민의힘이 여론조사보다 십 석 내지 삼십 석 증가할 것이라고 말한 것일까요?
여론조사 전문가입니다. 확실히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이재명과 조국 희희낙낙하다가 긴장해야 될 겁니다. 오늘도 양문석 경기도 안산갑 후보 또 한동훈에게 막 대들면서 뭐라 뭐라 하고 있는데 이걸 보면 국민들의 염장을 지른다. 그래서 격전지 박빙 지역에는 민주당이 상당히 나쁜 결과가 나올지도 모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최병천 신경제연구소장이 이 마지막 여론조사들까지도 민주당 후보들이 우세한 여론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그러나 현재 발표된 여론조사보다 국민의힘 의석이 십 석에서 삼십 석 정도 증가할 것으로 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최병천 소장은 페이스북을 통해 현재 여론조사 M에는 발표된 모든 여론조사가 취합되어 있다. 발표된 여론조사만 보면 민주당의 이 단독 백팔십 석 예측도 전혀 근거가 없지는 않다. 사월 오일 시점에서 나는 민주당의 단독 과반 가능성은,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면서도 이같이 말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발표된 여론조사보다 민주당 의석이 줄어들 것으로 봐야 한다. 그 이유는 세 가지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발표된 여론조사는 모든 연령대의 투표율이 동일하다는 것을 가정하고 있다. 그러나 실제로는 고령층일수록 투표율이 더 높다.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아홉 번의 대선과 여덟 번의, 아홉 번의 총선과 여덟 번의 대선에서 일관되게 나타난 흐름이다. 연령별 투표율까지 고려하면 민주당은 이 퍼센트 정도 빼고 봐야 하고 국민의힘은 이 퍼센트 정도 추가해서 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둘째는 경제학에서 경기 변동이 존재하듯 여론조사도 흐름을 타는 경우가 많다. 이월의 경우 민주당 지지율은 떨어지고 국힘 지지율은 올랐다. 삼월의 경우 민주당 지지율은 오르고 국힘 지지율은 떨어졌다. 삼월 여론 동향을 고려하면 민주당 지지율은 천정 근처일 가능성이 높고 국힘 지지율은 바닥 근처일 가능성이 높다. 다르게 말하면 민주당은 정체 및 살짝 빠질 가능성이 높고 국민의힘은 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진단했습니다. 세 번째, 현재 존재하는 이슈 및 변수를 고려할 필요가 있다. 현재 이슈를 이 지지율 관점에서 득점인지 본전인지 실점인지 판단할 필요가 있다. 민주당을 둘러싼 이슈는 양문석 후보의 편법, 불법 대출 논란이 있다. 김준혁 후보의 막말 논란이 있다. 양문석, 김준혁 논란은 민주당에게 마이너스 이슈다. 일 점이 깎일지 오 점이 깎일지 십 점이 깎일지는 알 수 없으나 분명한 것은 마이너스 이슈라는 점이다. 막말을 많이 하고 불법 대출을 많이 할수록 지지율이 오를 일은 없다.
반면 국힘을 둘러싼 이슈는 의대 정원을 둘러싼 의사들과의 협상이다. 의대 정원 협상은 국면이 매우 늦었다. 진도를 나가더라도 극적 효과는 적을 것으로 본다. 다만 효과의 크기는 미흡하더라도 플러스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위 세 가지 이유를 종합해 볼 때 현재 발표된 여론조사보다 민주당 의석은 더 적게, 국민의힘 의석은 더 높게 봐야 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상당히 합리적이고 과학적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투표입니다. 국민의힘을 찍으면 국민의힘이 됩니다. 자, 지금 뭐 여러 군데 단일화해야 될 곳도 있고 뭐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부터 전쟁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